오늘은 서울 성동구 유창길한의원 유창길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언, 안녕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정말 만날 때마다 이렇게 반가울 수 없습니다.
네. 네, 저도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은 또 어떤 미니 강의 준비해 주셨나요?
<laughs> 네, 오늘은 고관절 괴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라고도 하고요. 어, 이 고관절 괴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루푸스로 지난주에 이제 스테로이드 복용을 하다가 나타나는 쿠싱 증후군 설명드렸죠.
네.
오늘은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다 나타나는 또 부작용 중에 하나죠.
어.
일종의 부작용인데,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가 나타난 루푸스 환자분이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될 정도로 괴사가 진행됐는데, 어, 저와 함께 한방치료 후에 인공관절 수술하지 않게 되고 고관절 괴사 진행을 막았던, 아주 아슬아슬하게 마지막에 살려냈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 어. 네, 원장님. 그럼 이 고관절 괴사 또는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라고 하는 증상 어떤 건가요?
네, 우리가 이 골반뼈가 있죠. 골반뼈.
네.
그리고 이 다리뼈가 있어요. 두 개가, 이 다리뼈가 굉장히 길죠. 무릎부터 골반까지 이어지는 긴 이 넓적다리뼈인데, 이게 만나는 부위에 전구 모양으로 이렇게 관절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게 고관절이에요.
음.
이게 엉덩이 관절이죠. 이 골반뼈하고 맞닿아 있는 이 넓적다리 위쪽의 뼈가 대퇴골두라 그래서 전구 모양입니다.
어.
이 동그랗게 전구처럼 생겼는데 이 부분에 혈관이 이게 가느다라요.
음.
굉장히 혈관이 약해요.
네.
가느다랗고, 그러다 보니까 혈류가 잘 차단되기가 쉽고, 우리 몸에서 어떤 혈액순환 장애가 올 때 이 고관절부터 시작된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러면 혈관이 약하고 가느다랗다 보니까 혈류가 차단되면은 혈액이 가지 않는 무혈성 상태에 도달해요.
어. 어.
무혈성 상태가 되니까 괴사가 되는 거예요. 그 부분이.
어.
그래서 뼈 조직이 죽는 거죠. 그래서 무혈성 괴사, 고관절 괴사라고 합니다.
어. 그렇군요.
네.
그럼 원장님, 이 괴사라는 게 피가 잘 통하지 않아서 이렇게 됐다라고 보면 될까요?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전구 모양의 관절이 고관절인데, 그 관절 부위는 혈류, 혈관이 약하다.
음.
원래 가늘다랗고, 그러니까 피가 가지 않다 보니까 혈류가 차단됐고 혈액순환이 되지 않고, 어, 결국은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산소 공급도 안 되고 피가 통하지 않으면서 뼈의 조직이 점점 괴사가 되면서 문제가 생기는 상황인 건데, 이게요, 그 루푸스로 또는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스테로이드를 오래 복용하다 보면은, 지난주에 스테로이드는 혈관을 약하게 하고 피부를 약하게 한다 말씀드렸죠.
어. 네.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다가 혈관이 약해지니까 혈류순환에 장애가 와서 그래서 고관절 괴사가 나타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어. 네.
어, 그래서 오늘 이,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고관절 괴사, 루푸스 환자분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의 고관절 괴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원장님, 이 스테로이드를 오래 복용하신 분들 가운데는 이 고관절 괴사에 대해서 좀 잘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네, 이게 무서운 게요, 초기에 진행될 때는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어.
고관절의 무서운 점이에요. 왜냐하면 엉덩이 깊숙한 곳에 있고요, 몸의 깊숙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 느낌이 없어요.
네. 맞아요. 보이지도 않고요.
예, 그래서 미리 예방이 어려운 부위입니다. 음. 그런데 스테로이드를 복용하고 있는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루푸스 환자분들의 경우는 오늘 방송 내용을 그래서 잘 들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초기에 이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이게 아파지고 느낌이 왔을 때 병원에서 검사해보면 벌써 괴사가 상당히 진행돼서 어, 인공관절 치환 수술을 해야 되는 상태에 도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류마티스 루푸스 환자분들은 오늘 방송을 잘 들으시고 음. 미리 고관절 괴사를 예방하고 어, 대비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고관절에 통증이 느껴졌다. 그리고 걸을 때 약간 쩔뚝이기 시작했다. 그러면 벌써 많이 진행된 것이라 보면 되거든요.
그렇군요.
네.
아니, 그런데 원장님, 사실 루푸스나 아니면 류마티스 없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고관절에 통증이 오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엉덩이 쪽, 이 고관절 쪽 이렇게 아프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무조건 고관절 괴사는 아니에요.
네. 음.
그분들은 그냥 그 관절 부위에 근육이나 인대의 염좌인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환도가 시다, 환도가 빠진다고 할 때 그게 바로 고관절이거든요.
아. 네네네. 아.
어, 그렇게 환도 주변, 고관절 주변의 인대나 근육이 문제가 돼서 아픈 분들은 그냥 침 치료만 해도 쉽게 해결이 되고요.
어.
그리고 간혹 좌골신경통이나 디스크가 있는 분들이 이 고관절 쪽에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이런 분들은 허리 쪽, 좌골신경통 쪽 치료해 주면은 고관절에 결림이나 땡김이 없어지죠.
어.
네.
그렇군요. 그런데 원장님이 스테로이드를 오래 복용하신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아니면 또 루푸스 환자분들 중에 고관절 수술을 하는 분들이 좀 많은가요?
예, 그 아주 많다고 볼 수는 없지만 꽤 종종 벌어지는 일이에요.
어.
저한테 실제로 찾아오신 분들이 있고요.
네.
점점 그 숫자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음.
그리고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보다는 루푸스 환자분들이 고관절 괴사가 진행돼서 인공관절 수술하는 경우를 제 임상 경험에서는 많이 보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이미 고관절 쪽에 통증이 오거나 걸을 때 쩔뚝이기 시작했다는 것은 고관절의 괴사가 이미 진행이 많이 된 것이기 때문에 증상이 없을 때, 핵심은 증상이 없을 때 스테로이드를 끊을 수 있도록 노력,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
스테로이드라는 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오래 먹을수록, 장기간 복용할수록 또는 대용량으로 복용할수록 위험해진다.
아.
스테로이드라는 약은 좋은 약이에요. 단기간 쓰면은.
네.
급한 때, 응급 상황일 때는 쓸 수 있는 약이에요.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는 길게 그냥 고혈압약, 당뇨약처럼 스테로이드를 쭉 달고서 드시는 분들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누적이 되신 분들은 서서히 고관절에 대퇴골두가 괴사가 되기 때문에 소리 없이 증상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무서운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럼 이 괴사 부위의 증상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참 궁금한데 좀 자세하게 진행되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네, 괴사가 이제 진행되면은요, 그 걸어다니다 보면은 체중 압력이 고관절에 이제 걸려요.
네.
그러면은 지속적으로 부하가 걸리면서 고관절 괴사가 진행이 되거나 또는 금이 가기도 하고요.
통증이 점점 심해져요.
어.
그래서 더 진행되면 그 괴사 부위가 무너지면서 이렇게 함몰됩니다. 그러면서 고관절 자체가 손상이 나타나고 이 정도 되면 이제 인공관절을 끼워 넣어야 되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어, 인공관절을 치환술이죠. 그러니까 기존의 그 손상된 함몰된 고관절을 빼내서 어, 인공관절을 넣어서, 그러니까 마치 기계를 어, 갈아 끼우는 듯이 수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간단한 수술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요.
네.
근데 사실 이 고관절 괴사, 이 괴사란 말을 딱 들었을 때는 뼈가 썩는다라는 느낌이 좀 들기 때문에 굉장히 무섭거든요.
네. 어, 무, 무서운 상황이긴 해요.
네.
왜냐면은 고관절이 주저앉잖아요.
음.
무너져 내리고. 그런데 이제 뼈가 막 전신으로 퍼져가지고 썩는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네. 어, 그렇군요.
어, 그러니까 뼈가 고관절 대퇴골두 부위에 국소적으로 이게 손상되면서 괴사가 되는 거지, 어, 막 전신으로 퍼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아.
다만 그 괴사된 대퇴골두 부위, 고관절 부위는 어, 죽어 있는 건 맞죠. 그 부위가 죽은 거예요. 어, 혈관이 손상된 거고 피가 안 통하고 괴사된 거고 결국은 그 부위는 죽은 건 맞아요.
음.
고관절 부위는. 그래서 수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네.
이 고관절 괴사 그리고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의 원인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 남자분들은요, 제일 많은 게 술 많이 드신 분들이 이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가 잘 옵니다.
어, 왜죠?
술에 의해서 염증이 와서 염증이 고관절 쪽에서 발생돼서 혈관이 손상돼서 피가 안 가니까 괴사된 거예요.
아, 네. 아,
남자 오십, 육십 대 분들 또는 간혹 이십, 삼십 대 고관절 수술한 분들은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루푸스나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스테로이드 복용하지 않는 경우를 말씀드린 겁니다.
음. 네.
알코올 중독 정도로 심하게 드신 분들이 고관절 괴사 오는 경우가 많고요.
어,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드릴 사례인 부신피질 스테로이드를 꾸준히 복용하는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환자분들이 고관절 괴사가 오는 경우가 많죠. 예, 그리고 신장 질환이나 어, 결체조직병이나 또는 잠수병, 통풍 또는 후천성 면역 결핍증, 에이즈라고 하는 거, 또는 겸상 적혈구 빈혈증이나 고셔병 같은 경우에서도 종종 고관절 괴사가 나타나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어, 간혹은 또 원인이 없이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발생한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군요.
예.
그럼, 네. 그럼 오늘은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 환자분들의 괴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실 거죠?
네. 예, 오늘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만은 제 전문 진료 분야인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루푸스 환자분들의 사례를 오늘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럼 먼저 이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의 증상 어떻게 나타나나요?
어, 이게 이제 혈액 공급이 차단이 돼서 혈류가 가질 않아요.
음.
시작이 된 거죠. 그러니까 피가 가지 않게 되면은 괴사가 이제 시작된 건데 이때는 아무 증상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어, 지난주에 이제 그 쿠싱 증후군도 설명드리고 그 전화 상담에서 어, 혈전 용해제 드시는 분 설명드렸잖아요.
네.
발이 까맣게 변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눈에 보이는 경우는 보면 알잖아요. 근데 고관절은 까맣게 속에서 변해 있어도 안 보여요.
모르겠네요.
안 보여요.
어.
그런데 그래서 통증이 생겼다. 그럼 벌써 진행이 된 거예요. 왜냐 까맣게 변한 상태에서 오래 진행돼야지 발이 아파지는 것처럼 저 지난주 상담해드린 분처럼 고관절 부위 통증은 괴사가 진행되면서 서서히 진행되는 동안은 아무 느낌이 없다가 어, 상당 시간이 지나면서 통증이 생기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거란 거고, 그러니까 심각한 거예요.
음.
통증이 나타났다 그러면 벌써 심각한 거고 괴사가 상당히 진행된 겁니다. 그러다가 더 진행되면은 괴사 부위가 또 끊어져요. 끊어져요, 뼈가. 그 전구 부위가 이렇게 가지처럼 소켓처럼 연결되는데 그 소켓 부위가 딱 금이 가버려요.
어.
그러니까 심각한 상황이 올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네.
원장님, 이 고관절 괴사가 진행이 되면 이 걸을 때 일단 아파지나요?
그 걸으실 때 특유의 보행이 있어요. 고관절 괴사 오신 분들은 한쪽으로 완전히 그냥 몸이 고관절로 지탱이 돼야지 우리가 똑같은 높이로 이렇게 발이 걸어지잖아요.
어떻게 걷죠? 네.
고관절 괴사 오면 거기가 괴사가 돼 있으니까 힘을 못 받아요.
아.
한쪽으로 그냥 쭉쭉 쳐져요. 그냥 이렇게 완전히 쩔뚝쩔뚝 걷는 것처럼 이렇게 걷게 됩니다. 그래서 괴사된 쪽에 다리로 기울어지겠죠. 음. 오른쪽이 괴사됐다. 그럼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이렇게 걸으시게 됩니다.
어.
쩔뚝쩔뚝. 근데 특징은 상체는 똑바르게 있어요.
네.
이분들은. 그러니까 몸은 가는데 다리만 힘을 못 받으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상체는 그대로 있고. 예, 그러니까 중풍 환자분들이나 어떤 마비 환자분들이랑 좀 달라요.
아. 어.
몸은 똑바로 상체가 유지가 되는데 고관절에서 체중을 못 받을 뿐이니까 다리가 디딜 때 한쪽으로 그냥 쭉 내려가는 거죠. 몸이.
그러면 걸을 때는 약간 쩔뚝거리는 현상이 있지만 앉아있거나 누워있으면 괜찮은가요?
예, 앉거나 누우면 이제 고관절에 부하가 안 걸리니까 음. 조금 괜찮아죠. 괜찮죠. 편안하고.
네.
어, 그런데 특징은 앉을 때 그 양반 다리를 할 때 고관절 운동 범위가 이제 장애를 받기 때문에 양반 다리, 책상 다리를 하기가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그렇게 고관절이 꺾여야 되는데 꺾이지 못하니까 아파지고, 그리고 대퇴골두 함몰이 심해질수록 다리 길이가 실제로 차이가 나버립니다.
아. 음.
왜냐하면 그 고관절 길이가 조금이라도 변화가 되면은 우리 다리 길이는 차이가 나버려요. 좌우가. 환자분 자신이 그래서 느끼게 돼요. 고관절이 나빠지기 시작하면은 걸을 때 어? 내가 다리 길이가 왜 차이가 나지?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데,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Lupus 환자분들 중에서 고관절 괴사 오신 분들은 말씀 많이 하시죠.
음.
어? 선생님 다리 길이가 좌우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라고 얘기하시죠.
본인들이 아시네요.
예.
그렇군요. 그러면 사실 류마티스 관절염을 갖고 계시거나 Lupus 환자분들은 이 고관절에 좀 주의를 하고 있어야겠네요.
예, 지난주에 이제 스테로이드는 혈관을 약하게 하고 피부도 약하게 하고 뼈의 골다공증, 골밀도를 감소시키게 하고 골절도 오게 한다 말씀드렸죠.
네.
이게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를 오래 복용하다 보니까 뼈가 약해진다는 거는 혈관이 약해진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피가 안 가면서 괴사가 오는 거고, 피가 혈관이 제일 약하고 가는 부위가 고관절이다 보니까 거기가 나타나는 거예요.
어.
맨 처음에.
아.
그 부분이 혈관이 되게 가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괴사가 제일 먼저 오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혈관이 두껍고 큰 부분은 괴사가 잘 안 와요. 마지막에 오겠죠.
어.
만약에 사람이 죽었다 그러면 그때 오겠죠. 혈관이 큰 부분은. 근데 우리가 사람이 살아있는 한 괴사가 오려면 심장은 막 뛰고 있는데 괴사가 온 거잖아요.
네.
혈관이 굉장히 손상이 돼야지 오겠죠.
어.
그러니까 어, 스테로이드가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오래 드신 분들은 혈관이 소리 소문 없이 약해지면서 어, 골절까지도 나타나 버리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고관절 괴사가 무서운 거고, 간혹 외상에 의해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네요.
충격에 의해서 고관절 부위에 넘어지거나 어떤 타격에 의해서, 또는 고관절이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어. 아.
그런 때 자꾸 이 괴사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요. 어, 여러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만은 충격도 조심해야 되고, 이렇게 스테로이드도 결국 조심해야 되는 거죠. 네.
그렇군요. 사실 근데 충격이라는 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닌데 이제 병이 오기 시작했으면 그때부터는 진짜 관리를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 나이 들었을 때요, 이런 경우 있어요. 똑같이 칠십 먹으신 어르신 두 분인데 똑같이 넘어졌어요.
네. 네.
또는 버스 타고 관광버스 타고 어디 가시다가 똑같이 사고가 나서 똑같이 굴렀어요.
네.
근데 칠십 세 어느 한 A라는 분은 막 골절이 됐어요. 막 금 가고.
어.
근데 B라는 분은 금이 하나도 안 가고 그냥 단순 타박상 정도만 끝나는 거예요.
네.
그 차이가 뭐냐면 똑같은 칠십 세를 하더라도 뼈가 다른 거예요, 상태가. 그러니까 예, 우리가 그래서 건강이 중요한 거예요.
건강 상태 완전 다르신 거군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요, 불의의 상황이 발생이 돼요. 예, 근데 그때 몸이 건강한 사람은 버텨요.
맞아요.
근데 건강하지 않고 뼈가 약한 사람은 그때 뼈가 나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불의의 상황이 올 때 그거를 막기 위-, 위해서, 내 인생을 위해서도 건강을 미리 챙겨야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원장님, 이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의 진단은 어떻게 하나요?
일단 고관절 쪽 그 pelvic 에이피 lateral이라고 해서 고관절, 어, 옆에서 찍고 뒤에서 찍으면은 그 관절이 모양이 나와요.
네.
그러니까 엑스레이에서 일단 보이고요.
어.
어, 제일 정확한 거는 엠알아이를 찍으면요, 그냥 있는 그대로 괴사된 게 다 보입니다. 그래서 엠알아이로 일단 확진을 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네.
그럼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Lupus 환자분들 중에 스테로이드를 또 오랫동안 복용하신 분들은 이 고관절 괴사 예방하는 거에 촉각을 곤두세워서 진짜 하셔야겠네요.
네, 스테로이드를 지금 복용하고 계시다. 어, 몇 년 이상 복용하고 계신 분들, 특히 루푸스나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루푸스나 류마티스 관절염에서 왜 고관절 괴사가 잘 나타나냐면요, 루푸스는 혈관의 염증이에요.
네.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도 혈관의 염증이 있어요. 그러니까 염증이 있다 보니까 혈관이 약해지는 병이다 보니까 스테로이드까지 먹으니까 더 혈관이 약해지면서 엎친 데 덮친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고관절 괴사가 루푸스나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많이 오는 거고요. 오늘 아까 일반 남성분들 중에서 고관절 괴사 오는 분들은 알코올 중독 수준으로 술 많이 드신 분들이 많이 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이유에서 스테로이드를 드시면서 루푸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술까지 먹는다면은 정말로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음주가 절대 금지인 거예요. 루푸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요.
네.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루푸스 환자분들이 술을 좋아한다. 그건 자살행위입니다.
어.
고관절에 대한 자살행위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가장 최선의 방법은 스테로이드를 좀 줄이고 안 먹을 수 있도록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네요.
예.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면서 몸에 누적되면은 결국은 뼈는 약해지고 점점 혈관은 점점 손상되는 거는 명약관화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간에 스테로이드를 줄이거나 최소량으로 먹거나 제일 좋은 건 끊어도 되는 몸 상태를 만드는 거죠. 근데 이게 어려운 거예요.
맞아요.
예.
발견하기가 어려운 거거든요.
네. 지난주 방송 상, 전화 상담 때 그 와파린 드시는 분, 어, 와파린을 먹고 있는데도 색깔, 피부 색깔 발이 까맣게 변하고 붓고 아파지는 건데, 와파린을 줄이고 싶어도 그 수치가 조-, 항인 지질항체 증후군이 계속 양성이다 보니까 음.
네. 네.
줄일 수가 없어요. 병이 있는 상태에서 스테로이드를 끊고 싶은데 줄일 수가 없고 와파린을 줄이고 싶어도 줄일 수가 없는 거예요.
어.
병이 나아야지 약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를 끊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루푸스 환자분들에게 한방치료에, 한방치료가 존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맞아요. 어.
항체를 음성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보다 근원적으로 병의 치료에 접근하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끊을 수 있게 한방치료가 도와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사례를 통해서, 오늘 좀 이따 치료 사례 통해서, 어, 루푸스 환자분이 어떻게 스테로이드 끊고 고관절 괴사를, 어, 인공관절 수술을 피할 수 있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런데 원장님, 초기에 고관절 괴사를 발견하기가 어렵잖아요.
예.
그래서 엑스레이를 한번 좀 자주 찍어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건 어떤가요?
예, 그거 좋은 생각이죠. 사실은 엑스레이를 찍는 거, 예방하기 위해서 엑스레이를 찍는 게 좋은 생각이긴 한데, 어, 이게 특, 이 대퇴골두가 상당히 좀 진행이 돼야지 엑스레이에서 좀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네. 어,
그리고 엑스레이를 또 그렇다고 막 너무 잘 찍을 수도 없어요.
그렇죠.
왜냐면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루푸스 환자분들이 굉장히 몸이 섬세하신 분들이거든요. 이 엑스레이를 쬐고 오잖아요. 오늘 사진을 이제 여러 방 찍고 왔어요, 관절.
네.
그날 아파서 몸 좀 눕는 분들이에요. 그 방사선을 쬐는다는 게요, 건강한 사람들은 몰라요.
어, 네.
근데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환자분들은 그걸 몸에서 그 방사선 엑스레이를 쬐면은 그날 앓아 눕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 정도로 엑스레이를 자주 찍는 것도 부담이 되는 상황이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제일, 어, 좋은 것은 엠알아이예요. 왜냐하면 엠알아이는 엑스레이 상으로 대퇴골두 괴사가 안 보이는 상황일 때도 엠알아이에서는 보여요.
어.
근데 엠알아이는 또 고가란 말이에요. 그래서 또 자주 찍을 수도 없거든요. 그래서 그게 또 딜레마입니다.
맞아요.
엠알아이를 자주 찍을 수 없다는 거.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치료 사례 참 궁금한데요.
네.
아까 괴사가 진행됐던 어떤 분인가요?
그 루푸스 이제 환자분인데요.
음.
이십 대 이분 초반이에요. 굉장히 젊은 분인데 십 대 고등학교 때부터 루푸스로 진단을 받고 십 대 때부터 십 대 후반 때부터 스테로이드를 이제 복용하면서 약 육, 칠 년이 지난 거죠.
어, 그러네요. 십 대 때부터요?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스테로이드를 드시면서 루푸스를 관리하면서 수치는 괜찮았어요.
네.
근데 갑자기 고관절이 아파지기 시작했어요. 육, 칠 년 지난 시점에서 스테로이드를 육, 칠 년 먹다 보니까 이제 슬슬 고관절 쪽에 느낌이 온 거예요. 고관절 쪽이 땡기고 결리면서 시작됐어요, 처음에는. 그러다가 통증이 왔고 그 다음은 걷다가 자꾸 쩔뚝거리게 됐어요. 류마티스 내과 스테로이드 처방해주는 선생님한테 이걸 얘기하고 이제 엑스레이를 찍고 엠알아이까지 찍었어요.
음.
거기 선생님 진단은 아유, 고관절이 괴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미.
아휴.
엠알아이 상으로 사진을 보니까 고관절이 벌써 이렇게 삭았어요. 괴사돼가지고. 형, 이십 대 초반인데 인공관절을 칠십 대, 팔십 대에 퇴행성으로 고관절 수술을, 무릎 인공관절 수술한 것도 아니고 이십 대 초반에, 어, 연령이 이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된다는 상황 자체가 이분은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거예요.
이십 대 초반인데요? 당연하죠.
그래서 어머님하고 같이 이제 찾아오셨는데, 어, 엠알아이를 보니까 저도 장담을 못하는 상태였어요. 이걸 막을 수 있, 예, 엠알아이 상태를 보니까 이미 괴사가, 어, 상당히 나타났어요.
아, 그때 당시요?
진행이 돼서 어, 저도 장담을 할 수는 없는데 환자분과 어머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어.
이제 최대한 수술을 하지 않는 것이 목표다.
음.
그러려면 여기서 진행이 안 돼야 되고 스테로이드를 끊어야 된다. 근데 지금 이미 엠알아이 상으로 이렇게 괴사가 됐기 때문에 장담할 수는 없다. 그러나 스테로이드를 끊는 상태까지만 된다면 수술하지 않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아.
어, 그래서 이제 치료를 그렇게 말씀드리기 시작한 건데 이분이 약 이제 일 년 정도 넘어가는 상황인데요.
네.
스테로이드를 한 알 반 드시던 상황에서 한방 치료하면서 루푸스 항체가 조절되고 루푸스의 그 단백뇨 수치가 줄어드니까 스테로이드를 줄일 수 있는 거예요.
어.
스테로이드를 줄이려면 루푸스 증상이 좋아져야지, 검사상 수치가 좋아져야지 약물을 줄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한방 치료를 하거나 어떤 치료를 할 때 기존에 먹던 약을 그냥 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데이터에 의해서 혈액 검사를 하고 소변 검사를 했을 때 루푸스의 신장 단백뇨가 줄어들고 루푸스 항체가 정상으로 유지가 되면은 그때 또 줄이고, 스테로이드를 그래서 한 알 반에서 한 알로 줄이고 또 한 알 먹는 상태에서 또 한방치료 계속하면서 또 검사하니까 또 수치가 정상으로 유지되니까 스테로이드를 한 알에서 또 반 알 줄이고 반 알에서 또 검사하니까 괜찮으니까 사분의 일로 또 줄이고 이렇게 아주 조심스럽게 일 년 동안 순차적으로 쭉 루푸스 증상을 좋아지게 하면서 수치하고 소변 검사하면서 루푸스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니까 스테로이드 줄이고 결국은 일 년 지나면서 끊었어요. 그 과정에서 스테로이드를 끊으니까 점점 줄여가니까 고관절 통증이 줄어들죠. 스테로이드를 먹으면서 고관절이 점점 피가 막히고 아파지던 건데 스테로이드를 줄이니까 이십 대 초반이니까 혈관이 살아나요.
네. 역시 젊음이네요.
저, 젊으니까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고관절이 점점 통증이 줄어들고 걸을 때 이분이 완전히 한쪽으로 쩔뚝거리면서 걸었었는데 점점 통증이 줄어들면서 절, 쩔뚝거리는 게 덜해진 거예요.
오. 아.
그러면서 결국은 그 류마티스 내과 의사 선생님이 고관절 수술을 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이러다가 어느 날 잘 걸으면서 들어가니까 엠알아이 한번 다시 찍고 엠알아이 상으로까지 확실하게 그 괴사 단계 뼈가 살아나진 않았지만 통증이 줄어들고 진행되지 않으니까 일 년 동안 진행이 안 됐어요. 일단 멈추니까 아직 젊으니까 수술을 일단 하지 말자, 이렇게 결론이 나면서 어머님하고 그 루푸스 환자분이 그날 눈물을 흘렸습니다.
네. 오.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마지막 마지노선에서 저하고 함께 어, 한방치료를 통해서 사투를 벌였는데 루푸스 스테로이드를 끊었고 괴사가 더 이상 일 년 동안 일 년 전에 찍은 거 엠알아이 사진하고 일 년 후에 찍은 고관절 엠알아이 사진하고 똑같아요.
맞아요. 어.
진행이 안 됐다는 얘기죠.
오.
스테로이드를 끊었으니까. 여기서 이제 일 년 더 지나면은 진행이 안 된 상태에서 스테로이드를 안 먹은 상태로 지내니까 더 좀 좋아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루푸스로 스테로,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다가 괴사가 돼서 고관절 인공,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수술을 하지 않게 되었다는 거, 이게 제일 핵심이고요.
네.
어, 스테로이드를 드시는 루푸스 환자분들은 어, 고관절을 괴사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스테로이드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방 루푸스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어, 오늘 사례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렇군요.
네.
진짜 어머니랑 같이 왔을 때 선생님을 만나고 동화, 이 절벽에서 동아줄 만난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수술을 한번 하지 말고 한번 지켜봅시다라고 얘기해 주신 게 제가 만약에 그 상황이었다면 그렇게만 될 수 있으면 이런 생각이 있었을 것 같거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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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을 쓸어내렸죠, 정말로.
네, 그 눈물이 정말 제가 생각을 해봐도 눈물이 날 <laughs> 지경이네요, 진짜.
예. 예, 아유, 동감을 해주시니까 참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정말 오늘, 오늘 또한 원장님의 말씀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